부동산 시장 침체로 신규 분양 시장도 초토화되고 있습니다. 입주도 하기 전부터 일억 원이 넘는 마피 매물이 속출하고 있으며 할인 분양 현장은 기존 입주자와 신규 계약자 갈등이 커지고 있습니다. 매달 미분양이 쌓이고 건설사들의 피에프 위기 등 리스크가 커지고 있지만 정부에서는 아직까진 적극 개입할 단계는 아니라는 판단입니다. 최근 분양한 사업지들의 청약 결과는 처참합니다. 청약홈 개편 전에 분양한 경기도 용인 현장이 영 점 육 대 일 경쟁률로 미달됐고 경기도 이천과 울산은 영 점 일에서 영 점 이 대 일 경쟁률 기록했습니다. 분위기가 안 좋은데도 무리해서 청약에 나선 건 부동산 피에프 등 때문입니다. 분양을 미룰수록 이자 부담 등이 커지는 등 불확실성이 상승하며 제때 중도금이나 잔금을 받지 못하면 자금난에 빠질 수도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 당첨자들도 어려운 건 마찬가지입니다. 대구 수성구 신축 현장은 분양가 대비 일억 오천만 원 낮은 마피 매물이 등장했고 천안에서도 팔천만 원 수준의 마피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또 대구 동구 현장은 최초 분양가에서 최고 구천삼백만 원을 할인하거나 분양가의 십오 퍼센트인 칠천만 원만 내면 입주할 수 있는 방안을 내놓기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기존 계약자들이 소급 적용을 주장하며 건설사 앞에서 트럭 시위를 벌이기도 했습니다. 부동산 업계에서는 미분양 해소를 위한 미분양 구조조정 리츠 도입이 필요하다는 주장입니다. 과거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당시 시행됐던 제도로 리츠가 투자자를 모집해서 미분양을 매입하는 상품입니다. 이천팔 년 당시 미분양 현장을 보유한 건설사들은 삼십 퍼센트 이상 손실을 볼 가능성이 높았지만 구조조정 리츠를 통해 손실 규모를 칠 퍼센트 내외로 줄였습니다. 다만 국토부는 아직까지는 조금 더 상황을 봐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국토부 관계자는 작년에 미분양이 구 개월 연속 줄다가 최근 다시 늘고 있으며 증가 추세가 지속될지 계속 모니터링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